일 일차에는 미디어의 이해와 실제 촬영 장비를 만져보고 교육을 받습니다. 이 일차에는 대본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스토리텔링을 배우고 제작한 대본으로 크로마키를 이용해 직접 촬영 실습을 진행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뉴스백 김정순 아나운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뉴스백 김동현 아나운서입니다.
삼 일차에는 앵커, 아나운서, 기자가 되어보면서 실제 뉴스를 직접 제작합니다.
레디 액션!
안녕하십니까. 지금 뉴스온의 앵커 강석영.
아나운서 김정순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이혜영 회원입니다.
디지털 시대로 변화하면서 다양한 디지털 기기를 익히고 공부해야 하는 세상으로 바뀌었는데요.
중장년층을 위한 디지털 배움터입니다.
그동안 우리 정보화 교육을 받을 기회가 없었는데요. 예, 이런 기회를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아마 실생활에서 아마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 생각이 듭니다.
네, 현장에 나와 있는 고건배 기자입니다. 카메라를 직접 다루시는 건가요?
아, 예. 제가 지금 저 앞에 앵커님하고 기자님 제가 직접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사 일차에는 여태 제작했던 영상을 직접 편집해보는 영상 편집 교육을 받습니다.
어, 사 일 동안 정말 저에게는 유익한 교육이었어요.
방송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오늘 이번 교육을 통해서 예, 자세하게 배웠습니다.
인천일보사와 대한노인회 간 협업을 통한 정보화 교육 너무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평소 많이 접하지 못했던 동영상 편집까지 배우게 되어서 굉장히 개인적으로 큰 발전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인천일보와 함께 더욱더 발전해 나가는 저희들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인천일보사에서 기획했던 지금 뉴스 온, 이것은 어, 많은 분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어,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뉴스 화이팅!